네, 안녕하세요. 지혜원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뮤지컬 제작자협회 출범과 함께 하는 첫 번째 어, 포럼에 제가 발제를 맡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고 또 평상시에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대표님들 얼굴도 많이 뵐 수 있어서 일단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서서 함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값진 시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서 김승수 의원님께서 이제 뮤지컬 시장 그리고 뮤지컬의 어떤 어, 장르적인 특수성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고요. 그리고 저 또한 오늘 첫 번째 포럼에서 또 한국 뮤지컬의 산업화를 위한 제언이라는 큰 주제 아래 발제를 맡게 되면서 어, 뮤지컬이 어떻게 조금 더 생태계 구축을 위해서 특히 우리나라 시장의 특수성, 또 뮤지컬이라는 장르적인 특수성이라는 주제로 발제를 준비해봤습니다. 어, 아까 이제 처음에 모두 발언을 해주실 때 이제 김정호 교수님께서 브로드웨이에서도 사실 이런 자리가 그렇게 흔치는 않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제가 뉴욕에서 일을 할 때 사실 이런 자리들이 너무 값졌고 이런 데서 많이 배워갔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발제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조금 이따 이어지는 토론에서 또 많은 말씀들을 들으면서 많은 이야기들을 배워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오늘 발제는 사실은 우리나라 뮤지컬 시장 그리고 뮤지컬이라는 장르에 대한 이야기로 먼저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제 미디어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공연을 전공을 하고, 그리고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지금 좀 법을 다시 작년서부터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발제를 준비하면서 오히려 이제 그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뮤지컬이 앞서 김승수 위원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공연 장르 안에 위치를 해 있는 것은 한국이나 해외나 마찬가지입니다. 어, 공연예술 자체가 우리가 고급예술로 일, 어, 일반적으로 구분을 하는데, 그 이유는 아무래도 물리적인 한계 그리고 뭐 티켓 가격이 비싼 이유들도 있겠지만 실제로 대중문화라고 우리가 부르는 mass culture, 매스미디어에 비해서 복제가 불가능하고 그리고 특정 어, 정해져 있는 인원만이 감상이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아무래도 고급예술로 분류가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복제 가능한 영상 미디어와 비교를 하면 물론 우리는 한계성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공연 장르 중에서 특히 뮤지컬과 같은 장르는 사실은 간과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 국내에서는 아직까지 어, 이렇게 롱러닝으로 open-ended run으로 공연을 하는 경우가 흔치는 않지만, 앞서 우리가 이야기했었던 브로드엔드나 웨스트엔드 같은 경우는 open-ended run으로 공연을 하는 상업 뮤지컬의 경우엔 대부분 open-ended run을 전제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복제가 가능한 영상 미디어처럼 어, 불특정 다수에게 한꺼번에 공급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굉장히 장기간 동안 공연이 된다라는 거고요. 그렇게 봤을 때 그게 대중, 대중적인 흥행성이라든가 작품적인 완성도라든가 하는 부분에서 분명히 대중문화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 점이 다른 공연예술 장르하고 조금 차별화되는 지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 어, 밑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어, 코피스에서 그 공연예술 전산망에서 참고를 했던 자료인데요. 어, 전체 공연예술의 매출에서 보면 국내에서 뮤지컬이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될 만큼 굉장히 많은 대중들의 호응을 받고 있는 장르가 바로 뮤지컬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해외에 우리가 웨스트엔드 브로드웨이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는 우리나라에서 문화예술을 창작하는 데 있어서 공공지원의 의존도, 의존을 하지 않을 수 없다는 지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공의존을 한다라는 점에서 봤을 때 뮤지컬이라는 장르는 어, 정책적인 면에서 또는 공공지원의 면에서 기초예술 그리고 문화산업 또는 문화 콘텐츠에 굉장히 애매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물론 기초예술에서도 지원을 받고 있고 문화산업에서도 지원을 받고 있지만 그것이 명확하게 규정되지 않은 채 약간 줄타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뮤지컬 시장, 특히 우리나라 뮤지컬 시장의 특수성을 고려한 안정적인 지원 체계를 갖추는 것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뮤지컬의 특수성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장르적 특수성 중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 공연예술 장르에 비해서 장기간 공연이 되면서 굉장히 유통의 파급력이 있고 생명력이 길게 이어진다는 게 하나일 수 있겠고요. 또 하나는 타 장르와의 연계성과 확장성을 들 수 있겠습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많은 소설, 애니메이션, 뭐 영화와 같은 것들이 뮤지컬화되거나 또는 뮤지컬이 다시 어, 실사 영화가 되거나 또는 요즘에는 영상화를 통해서 또 다른 유통 구조를 만들어가는 것들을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런 부분들이 다른 공연예술 장르에 비해서 뮤지컬이 산업적인 부가가치를 낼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을 어, 방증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잘 알고 계시는 어, 디즈니의 사례인데 사실 디즈니는 계속해서 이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고 그래서 어, 실제 이제 실사 영화를 만들어가는 게 이제 요즘에 디즈니의 사이클 중에 하나인데요. 그리고 나서 다시 다시금 브로드웨이로 리바이벌 공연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작품들이 있고 또 애니메이션 중에도 다시 브로드웨이 공연 또 영화로 이어지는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라이브 공연이 영화로 또 실황 영상으로 다시 티비 뮤지컬, 국내에는 아직 없는 장르인데요. 티비에서 라이브로 뮤지컬을 중계하는 방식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보여지는 제 그냥 대표적인 사례만 가지고 왔고요. 국내에도 물론 사례가 있습니다. 국내에도 영웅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조금 개, 어, 개봉이 미뤄져 있기는 하지만 실제로 라이브 공연이, 라이브 공연 뮤지컬이 뮤지컬 영화가 되는 첫 사례가 되기도 어, 될 예정이고요. 또 이제 김종욱 찾기 같은 경우는 뮤지컬 영화는 아니었지만, 어, 영화로 제작된 사례가 있습니다. 어, 사실 뮤지컬 영화에 대해서는 할 말이 많은데 오늘 이 시간에서 이 시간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실제로 뮤지컬이 뮤지컬 영화라는 다, 또 다른 장르로 확장되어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 역시 굉장히 투자가 아직까지는 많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몬테크리스토 같은 경우, 뭐, 몬테크리스토가 대표적인 사례라서 여기 가져왔지만 사실 다양한, 어, 뮤지컬들이 영상화를 작년 이후로 더 많이 추진을 하고 있는 사례이고요. 몬테크리스토 같은 경우는 이제 포디엑스로 제작을 하셨기 때문에 여기에 좀 같이 사진을 넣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투디 영화가 아니라 포디엑스나 쓰리디나 또는 그 외에 다른 기술적인 결합을 통해서도 다양한 유통구조 또는 다양한 수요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게 이제 뮤지컬의 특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뮤지컬 장르의 특수성. 아, 한 가지 더 있다면 그 영상화를 통한 유통을 볼 수 있겠는데요. 이거는 이제 글로벌 오티티에서 지금 현재 서비스 되고 있는 뮤지컬들입니다. 사실 해밀턴 같은 경우는 어, 디즈니 플러스에서 런칭을 하기 위해서 찍었던 영상은 아니었고 원래는 영화관 개봉을 준비하고 있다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디즈니 플러스에서 작년 칠월에 런칭을 했던 사례이고요. 굉장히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넷플릭스에서는, 어, 신작 뮤지컬 다이애나를 오히려 브로드웨이 오픈, 미뤄진 오픈 전에 먼저 제작을 했고, 그리고 애플 티비에서는 Come From Away라는 굉장히 히트작 중에 한 편인데요. 이렇게 오-, 글로벌 오티티에서도 뮤지컬의 어, 제, 영상화에 굉장히 적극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아이피티비나 오티티 기업에서도 국내 오, 어, 뮤지컬 시장에 관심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만 그것들이 조금 더, 어, 많은 협업 구조를 통해서 좀 더 많은 관객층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나아갈 수 있는 투자를, 투자 환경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사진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티비 뮤지컬을 만들고 있는 사례인데요. 이 역시 이제 방송 시장과 또 뮤지컬이라는 장르가 조금 더 결합이 된다면 국내에서도 불가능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보고요. 어, 특히 이제 오티티 시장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뮤지컬과는 조금 먼, 먼 이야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오티티 전쟁이라고 부를 정도로 콘텐츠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그래서, 어, 글로벌 오티티만이 아니라 국내의 티빙이나, 어, 웨이브나 아니면, 어, 왓챠나 아니면 쿠팡플레이, 뭐 카카오티비 다양한 오티티들이 오리지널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매, 어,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는데 뮤지컬이 그, 그들과 함께 협업할 수 있는 구조를 좀 더 찾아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뮤지컬과 법, 오늘 어쩌면 큰 이야기 중에 하나일 텐데요. 앞서 김승수 위원님께서 어, 공연법 중에 이제 뮤지컬 장르가 독립화되는 것에 대한 필요성, 또 그것의 효과에 대해서 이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 역시 그것에 동의하는 바이고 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지난해부터 개인적으로 이제 법을 다시금 네, 학교로 돌아가서 공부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면서 가장 먼저 찾아봤던 게 저도 역시나 어, 공연과 관련된 법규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법들, 많은 이야기들을 오늘 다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뮤지컬을 찾아볼 수 있는 법에 대해서 법규 중에 이제 정의에 대한, 범주에 대한 이야기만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문화기본법이 가장 상위에 위치하고 있기는 하지만 크게 보면 문화예술진흥과 문화산업의 육성이라는 부문에서 이제 공연을 좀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그중에 문화예술진흥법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제정이 됐고, 공연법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김승수 위원님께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육십일 년도에 제정이 됐고 구십구 년도에 전면 개편이 됐습니다. 이때 영화도 이제 독립을 하게 되는 것이었죠. 그리고 문화산업진흥기본법도 구십구 년에 제정이 되었고요. 이천십사 년도에 대중문화예술산업발전법이 제정이 됩니다. 자, 공연이 들어가는 항목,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이 조에 이제 정의들이 나올 때 그 부분만 제가 따로 가지고 왔는데요. 실제 문화예술진흥법에서 정의를 내리고 있는 문화예술 안에 어, 공연, 뮤지컬이 따로 언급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연극 안에 포함이 되고요. 또 문화산업을 정의할 때도 공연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공연법은 앞서 김승수 위원님께서 발제해 주신 것처럼 연극 안에 이제 뮤지컬이 한 분야로 포함이 되어 있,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연극이라는 큰 장르 안에 지금 뮤지컬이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로 보여집니다. 문화산업진흥기본법은 그 중에 이제 문화, 문화산업, 또 좀 더 산업적으로 발전해 나가는 좀 더 컨텐츠의 성격을 띠는 것들을 여기 문화산업진흥기본법에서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 이 중에도 공연이 들어갑니다. 근데 공연이 워낙 장르가 넓다라는 것은 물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실제로 공연이라는 것 안에 뮤지컬이 들어갈 수 있지만 이것, 이것이 굉장히 명확하게 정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떤 의미에서 보면 들어갈 수도 또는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는 좀 애매한 위치에 놓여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중요한 건 대중문화산업발전법인데 여기에도 공연물이 포함이 되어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밑에 보시면 공연물, 법에 따른 공연물에 들어가고 있지만 실제로 무용, 연극, 국악 형태의 공연물은 제외한다라는 조항이 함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과 같이 뮤지컬이 연극의 한 부분으로 포함이 된다면 실제로 대중문화산업발전법에는 포함이 되지 않게 되는, 그렇게 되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뮤지컬이 별도 독립장르화가 된다면 이러한 규정들도 함께 다시 한번 고민해봐야 되는 지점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뮤지컬 산업의 지원 정책의 그렇다면 방향성은 국내 상황의 특수성 그리고 뮤지컬 장르의 특수성을 고려해서 진행이 돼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뮤지컬이라는 장르가 타 장르도 마찬가지이지만 영리적인 성격을 많이 띠고 있기도 하지만 또는 비영리적인 목적이나 방향성을 가지고 접근해야 되는 부분도 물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제 창작 개발에 대한 부분이거나 어, 예술 인력을 육성하고 양성하는 부분이 될 텐데요. 그렇지만 우리나라의 지원 사업은 그쪽에 조금 치우쳐 있다라는 점이 조금 좀 개선되기를 바라는 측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독자적 문화산업의 한 장르로서 제작 투자나 유통에 대한 지원들이 조금 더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오늘 이 자리에서 그런 노-, 논의들이 좀 더 심도 있게 진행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어, 이거는 제가 그려본, 이제 단순하게만 그려본 이제 뮤지컬 지원 정책이 어떻게 나아가면 좋겠다라는 방향성에 대한 간단한 그림인데요. 어, 현재 이제 창작 지원 같은 경우 또는 글로벌 컨텐츠와 지원에 대한 부분들은 어느 정도 우리가 해, 어, 지원을 받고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사실은 글로벌 컨텐츠와 지원이라는 부분도 앞서 김성수 위원님께서도 우리나라의 K 컨텐츠들이 해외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사례들을 말씀해 주셨고 우리 모두가 이제 공감하는 바이라, 바라고 생각이 듭니다만 실제로 이제 글로벌 audience, 글로벌 시장을 분석하고 기획해 나가는 것이 단순히 창작자를 지원하는 것에서 끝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기획 단계에서부터 영화나 미디어 산업이 그러하듯이 사실은 글로벌 시장에 대한 분석, 글로벌 audience를 타겟팅할 수 있는 또는 유통시장을 어, 좀 더 조직화할 수 있는 기획 단계에서부터의 콘텐츠화가 지원돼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의미에서 제작, 투자, 유통 지원에서는 실제로 문화산업에 대한 지원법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이 투자 환경을 조성하는 부분, 그리고 제작 지원, 제작자들에 대한 지원, 그리고 유통 전문 회사를 만들어서 좀 더 유통을 활성화할 수 있는 지원에 대한 부분이 이루어져야 되고, 이런 경우에 영상 미디어하고는 다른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공연 예술이 갖게 되는 특수성이 고려돼서 이 부분에 대한 지원이 이루어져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조금 더 큰 얘기를 하자면 이러한 기반을 조성하기 위한 지원들이 필요할 텐데요. 어, 시장 분석과 정책을 개발할 수 있는 부분, 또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국제 교류나 해외 시장 진출을 지원하는 부분들이 포함이 될 것이고요. 조금 오래 걸리고 또 큰 얘기긴 하겠지만 어, 뮤지컬 산업진흥법을 추진하는 것도 굉장히 독립 장르와 다음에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저의 숙원 사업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제가 미약하나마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이렇게 뮤지컬 산업진흥법을 추진을 해서 뮤지컬 산업에 대한 단독 법이 마련될 수 있는 날까지 한번 저도 힘을 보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출발점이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앞서서도 이제 브로드웨이나 웨스트엔드에 대한 이야기도 했었지만 한국 뮤지컬 시장은 굉장히 엄청난 가능성을 가지고 있고 또한 그런 특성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객의 특성들도 있고요. 시장의 특성도 분명히 존재하고 또 엄청난 저력을 가지고 있는 시장인데 그것을 한 곳으로 모여서 사실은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기관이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것이 특히나 프로듀서들, 기획자들, 제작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진다면 어, 그 부분에서 갈 수 있는 이제까지 조금 비어 있었던 부분, 조금 부족했던 부분이 좀 더 채워지면서 힘을 발휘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더 브로드웨이 리그는 많이 들어오셨을 것입니다. 브로드웨이 리그는 브로드웨이에 있는 공연장 소유주와 프로듀서들이 포함되어 있는 어, 협회이고요. 굉장히 많은 기능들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제 어, 협회로서 이제 시장, 시장 프로듀서들을 대표하는 기능만이 아니라 시장을 브랜드화하는 그러한 기능들을 수행을 하고 있는데요. 한국 뮤지컬 제작자 협회가 그러한 기능을 앞으로 담당해 주실 수 있으리라고 기대를 합니다. 어, 구심점이 되어서 이제 할 수 있는 역할들은 너무나 많고 또 제작자, 한국 뮤지컬 제작자 협회에서도 다양한 구상들을 물론 계획들을 하고 계시리라고 예상이 됩니다만, 아마도 그 계약의 기준, 우리가 이제 인력 계약의 기준들을 좀 더 구체화하고 서면화하는 작업을 하실 수 있으리라고 보고요. 사실은 정기적 마켓 리서치와 분석 보고서 발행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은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사실은 뮤지컬 시장이 한 이십 년 좀, 좀 넘었죠. 이제 급격하게 성장을 하게 되면서 여전히 우리가 창작 뮤지컬과 라이선스 뮤지컬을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것은, 어, 우리가 편의상 구분을 했던 것이지 사실 지금 이 시대에는 글로벌 콘텐츠를 기획하는 이 시대에는 그렇게 크게 그것이 그렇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라는 저는 의문을 제기하고 싶고요. 오히려 창작이 아닌 뮤지컬도 없고 계약 자체가 라이선스가 아닌 뮤지컬도 없기 때문에 오히려 한국 뮤지컬, 한국 시장에 대한 인식이 좀 이루어져야 되고, 그렇다면 창작 뮤지컬만이 아니라 라이선스 시장을 포함해서 앞서 보여드렸던 그래프와 같이 뮤지컬이 얼마나 시장 경제에 이바지하는가라는 것에 대한 분석들이 좀 이루어져야 될 것이고, 실제 브로드웨이에서 Economic Contribution to New York City 같은 경우는 매년 발행이 되는, 어, 더 브로드웨이 리그에서 발행하는 보고서입니다. 이거는 관객 수만이 아니고요. 뉴욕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얼마나 많은, 어, 고용을 창출하고 실제 그 주변의 경제, 뭐 레스토랑이 되었든 아니면 교통이 되었든 굉장히 많은 그 경제에 얼마나 이바지하는가를 분석하는 것이기 때문에 경제적 기여도에 대한 분석이 단순히 관객 조사가 아니라 우리 시장에서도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관련 연구나 정책, 이것들이 이제 실행될 수 있는 정책 개발, 그리고 투자 환경을 활성화하고 네트워킹을 강화하는, 그리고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뮤지컬 산업의 진흥을 할 수 있는 진흥법을 만들 수 있는 것들까지 추진이 되는 것이 한국 뮤지컬 제작자협회에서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앞서 말씀드렸던 더 브로드웨이 리그가 하고 있는 사업들인데요. 어, 이런 걸 좀 벤치마킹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위에 보여드리는 어, Kids Night on Broadway나 Broadway Bridge, Family First Nights는 사실은 관객 개발이나 브레드, 어, 예술 교육 또는 브로드웨이 마케팅, 브랜드화를 위한 사업들이고요. 그 밑에 있는 씨티아이 같은 것은 뮤지컬 전문 인력 양성 네트워킹 프로그램 운영입니다. 그래서 Commercial Theatre Institute라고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 여기에서 하는 굉장히 오래된 이제 프로그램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브로드웨이의 기획자와 마케터, 프로듀서들의 교육 또는 재교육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실제로 여기서 만들어낸 프로그램들을 저도 들어본 적도 있지만 어, 듣고 이것이 책으로도 출간이 돼서 또 더 많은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기도 하고 여기에서 현장에서 네트워킹이 이루어지거나 중요한 이슈들을 다루기도 하는 굉장히 중요한 모임입니다. 이런 것들이 한국 뮤지컬 제작자 협회에서 앞으로 정기적인 포럼을 하듯이 사실은 씨티아이와 같은 아카데미를 만들어서 좀 더 뮤지컬의 전문 인력들을 양성하실 수 있다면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디어 환경이 굉장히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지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장 크게는 관객들의 취향과 니즈가 달라지고 있고 유통의 구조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뮤지컬의 기획자, 프로듀서, 마케터들도 실제로 미디어 환경의 변화를 인지하는 구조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 마, 마치 씨티아이와 같은 교육 과정이 한국 뮤지컬 제작자 협회에 개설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좀 더 넓은 시장, 그래서 구-, 한국 뮤지컬이 경계를 넘나들고 또는 물리적인 글로벌 경계를 넘나들 수 있는 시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획자, 프로듀서들을 양성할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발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